기사친구의 한미정입니다. PC 운영체제에서 이번에는 UNIX에 관련된 기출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UNIX에서 네트워크상의 문제. 자, 네트워크상의 문제 진단할 수 있는 명령어는 어떤 것인가? 네트워크상의 문제를 진단할 수 있는 명령어는요, ping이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자, ping. 가가 정답이고요. 이 ping이라고 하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세 번이나 출제가 됐는데 이천오 년도에 뭐 일월, 칠월 두 번이나 출제됐네요. 자, ping이라는 명령어 상당히 중요하고요. 자, 씨디는 어, change directory 뭐 도스에서도 나왔는 거고, 그 다음에 피더블유디라는 거는요, 현재 작업 중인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의 경로를 표시하는 겁니다. 피더블유디는. 자, 그 다음에 에이치더블유오가 있는데 이거는 그 현재 시스템을 현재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의 정보를 알 수 있는 명령어가 에이치더블유오, 더블유에이치오죠. <laughs> 더블유에이치오 who입니다. 그래서 뭔가 읽어놓고 내가 이상하다 싶어서 다시 쳐다보고 있었어요. 자, 이 명령어들 말고도 또 중요한 게 있는데요. PS 명령어가 있습니다. 피에스라는 명령어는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 정보를 나타내는 거죠. 그 다음에 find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원하는 파일을 검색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엘에스라는 명령어는요, 데이터, 데이터 목록을 표시하는 거고, 그 다음에 cat, cat이라고 하는 것은 파일의 내용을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씨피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복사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엠브이는 이거는 이동하는 거, move, 이동하는 거고, 알엠은 삭제하는 거죠. remove, 삭제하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도스 명령어와 더불어서 UNIX 명령어에서도 꼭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명령어, 참 그 기본적인 것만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고, 뒤쪽에 가면 또 많아요. 자, 이 번입니다. UNIX에서 입력을 할 때 사용되는 kill 명령어. kill 명령어에 대한 설명을 어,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가나다라 네 가지가 있는데 정답은 한 줄 전체를 지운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kill이란 명령어는 이 한 줄 전체 지운다라는 것 말고도 기능이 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어, 뒤쪽에 문제가 다 또 다시 나올 건데 일단 한 줄 전체를 지운다라는 거 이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두 번이나 출제가 됐습니다. 중요합니다. kill, kill이란 명령어 죽이다라는 뜻이 있죠. 한 줄 전체를 지운다라는 그런 의미의 명령어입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자, 실행 중인 프로세스. 예, 바로 나왔네요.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삭제하기 위한 명령은 어떤 것인가? 그래서 삭제를 하는 명령어는 실행 중인 명령어, 어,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죽인다. 그 프로세스를 죽인다라는 의미로서 킬을 씁니다. Kill. Kill 두 가지 의미 꼭 알아두시고요. 자, 하나는 한 줄 전체를 지우는 거였고요. 또 하나는 킬, 프로세스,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억지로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킬이라는 명령어를 씁니다. 자, 사 번입니다. UNIX에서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삭제하기 위한 명령어. 어, 지금 똑같은 문제 지금, 어, 또 나왔는데요. 아, 이 문제와 이 문제와 같은 문제인데, 같은 문제인데 지금, 어, 보기도 똑같네요. 자, 근데 지금 두 개로 잘못 이렇게 표기가 됐네요. 하나로 뭉쳐야 되는데. 자, 그래서 정답은 킬이고요. 자, 이거는 뭐 출제됐던 연도수를 그러면 합하면 네 번이나 출제된 거네요. 자, 중요합니다. 킬이라는 거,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삭제하는 거, 죽이는 거, 그런 명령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UNIX에서 현재, 현재 작업 중인 프로세스의 상태, 어, 너 또 똑같은 문제 나오나 싶어서 <laughs> 갑자기 놀랬어요. 자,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삭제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프로세스의 상태를 알아본다고 합니다. 자, 상태를 알아보는 명령어는요, 피에스입니다. 피에스. 자, program status라고 하겠지요. Status는 상태라는 단어, 단어인데, program state, 어, status, 프로세스의 상태를 나타낸다. Process statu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라를 보시면 라에 chmod라는 이 명령어가 있는데 이거는 파일 및 디렉토리, 파일 및 디렉토리 접근 권한, 접근 권한을 설정하거나 혹은 변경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권한, 누구는 접근할 수 있고 누구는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접근 권한을 설정할 수 있는, 변경할 수 있는 그런 명령입니다. 저 지금 가에 있는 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였죠? 예, 목록을, 데이터 목록을 표시하는 거였죠. 자, 데이터 목록을 표시하는 거였습니다. UNIX에서는요, 이런 그 목록 표시가 엘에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도스 했다가 UNIX 했다가 지금 헷갈리시죠? 자, UNIX, 어, 몇 개 안 되니까요. 필수적인 것만 외워서 시험 치시기 바랍니다. 자, 육 번입니다. UNIX에서 task scheduling 및 기억장치 관리 등을 어, 일을 수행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 이런 문제인데요. 자, 어, scheduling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일정을 조절하는 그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일에 대해서, task에 대해서 scheduling을 한다. 일에 대해서 너는 좀 이거 먼저 해라. 이건 너는 좀 나중에 해라. 이런 식으로 조정을 좀 해주는 scheduling 기법. 그 다음에 기억장치 관리. 기억장치 관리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기억 장치들에 대해서 입출력 장치들 관리하는 거, 파일들을 관리하는 거, 그런 것들, 그런 부분을 수행하는 부분이 어떤 것인가, 이 부분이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핵심적인 부분. 그래서 핵심적인 부분은 운영체제에서는 커널, UNIX에서 운영체제의 핵심은 커널입니다. 그래서 어, 프로세스를 관리한다든지 프로세스 관리, 그 다음에 입출력 관리, 그 다음에 파일 관리, 그 다음에 시스템 호출, 이렇게 모든 관리나 제어 이런 부분이 커널에서 한다라는 거 꼭 외워두십시오. 커널이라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가가 되겠습니다. 커널 중요합니다. 영어로도 알아봐 주셔야 되겠죠? 전산 영어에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UNIX의 구성은 맨 처음에 커널이 있고요. 두 번째가 쉘이 있고 세 번째가 유틸리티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커널은 커널은 핵심적인 부분, 처리 제어하는 부분이었고, 쉘은 뭐냐면 명령어 해석기예요. 명령어 해석기. 그래서 도스에서 command com 같은 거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틸리티 같은 경우에는요, 연계 편집 프로그램, 연계 편집 프로그램, 프로그램, 그 다음에 정렬, 병합 프로그램, 우리 또 로더라는 그런 운영체제 로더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죠. 그런 프로그램들을 다 유틸리티라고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UNIX의 구성은 세 가지로, UNIX의 구성은 세 가지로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커널에 대해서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커널은 핵심적인 부분으로서 프로세스를 관리하고 입출력을 관리하고 파일도 관리하고 시스템도 호출하고 이런 식으로 핵심적인 기능을 하는 것이 커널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칠 번입니다. UNIX에서 주기억 장치에 상주해서 프로세스도 관리하고 메모리도 관리하고 파일 관리도 하는 것은 무엇인가? 똑같은 문제네요. 예, 정답은 커널입니다. 보기만 조금 틀리게 해서 똑같이 문제를 냈습니다. 자, 쉘이라고 하는 것은요. 일 번의 쉘이라고 하는 것은 주기억에 상주하지 않아요. 상주하지 않고 보조기억 장치에 있습니다. 보조기억 장치에, 보조기억 장치에서 교체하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자, 팔 번입니다. UNIX 시스템에서 명령 해석기에 해당하는 거. 자, 명령 해석기에 해당하는 거는 제가 방금 설명드렸죠? 쉘이라고 합니다. 쉘. 쉘이 뭐 도스에서 사용하는 command com 같은 역할, 명령 해석기 역할을 쉘이 한다라는 거 중요합니다. 이천오 년 사월에 한번 출제됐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쉘에 대한 내용입니다. 쉘에 대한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자, 가부터 보겠습니다. 항상 주기억장치에 상주하면서 쉘은 항상 그건 아니라 그랬죠. 보조기억장치에도 올라가 있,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기억장치에 상주하면서 메모리 관리, 작업 관리, 파일 관리 등 기능을 조절하는 것은 핵심적인 기능이죠. 핵심 기능. 이런 핵심 기능은 뭐라고 했나요? 예, 그렇죠. 커널입니다. 커널. 그래서 쉘이 아니라 커널이, 커널이죠. 옳지 않은 것은 가가 되겠습니다.
자, 나 shell 인터프리터를 사용자가 사-, 활용할 수 있다. 예, 맞고요. shell은 사용자가 지정한 명령, 명령들을 해석해서 커널로 처리할 수 있도록 전달해주는 명령 인터프리터다. 맞죠? 명령 인터프리터다 이 말이고, shell 인터프리터를 사용자가 활용할 수 있다. shell 인터프리터를 사용자가 자기한테 맞는 걸로 shell 프롬프트 바꿔가지고 shell의 종류 있거든요. 뒤에 또 다시 나오는데 그런 것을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shell은 단말 장치를 통해서 사용자로부터 명령어를 입력받는다라는 거, 입력받는 입력 프롬프트처럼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가가 되겠고요. 십 번입니다. 자, UNIX에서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의 모든 파일을 보여주는 명령어는 어떤 것인가? 아주 아주 중요한 기본적인, 기본적인 명령어입니다. 이거는 아주 기본적이기 때문에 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필요도 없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자, 정답은 엘에스가 되고요. 자, 엠브이, 이브, 어, 나의 엠브이가 있는데 이거는 어, 이동하는 겁니다. move, 이동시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음, tar, 라의 tar라는 게 나오는데 이거는 음, 대, 어, 파일이나 디렉토리를 압축하는 겁니다. 압축. 공간을 좀 더 이제 줄어들게 압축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입니다. UNIX 명령어 중에서 도스의 디아이알과 같은 역할을 하는 명령어는 어떤 것인가? 자, 도스하고 이렇게 연관을 지어서 이렇게 또 문제를 출제를 했네요. 자, 문제, 에, 디아이알은 목록을 표시하는 건데 UNIX에서 목록을 표시하는 거는 엘에스죠. 그래서 엘에스가 정답이 되고요. 자, 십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UNIX에서 파일을 삭제할 때 사용되는 명령어는 어떤 것인가 라는 문제인데 세 번이나 출제가 됐습니다. 삭제하는 명령어는, 삭제하는 명령어는 UNIX에서는요, 알엠입니다. 알엠. 리무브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remove. 그래서 씨피는 복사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일 번 엘에스는 보여주는 거죠. 파일의 목록을 보, 보여주는 거. 그 다음에 피더블유디는 아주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현재 작업 중에, 작업하는 중에 그 디렉토리를, 그 디렉토리를, 그 디렉토리 경로를 보여주는 거죠. 피더블유디 중요합니다. 자, 알엠도 중요하죠. 삭제하는 거 중요하고, 씨피도 당연히 카피니까 복사하는 거, 엘에스 아주 기본적인 거죠. 방금 문제 나왔던 문제고요. 자, 십삼 번입니다. UNIX에서 프롬프트가 퍼센트 모양이라면 사용자가 사용하고 있을 있는 shell의 종류는 어떤 것인가 라는 문제인데요. 이천오 년 칠월과 이천사 년 이월에 이렇게 두 번이나 출제가 됐습니다. 자, 퍼센트라고 나와 있으면요, 이거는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이것은요, 종류가 C 쉘입니다. C shell. C shell 말고 이제, 음, UNIX에서 shell의 종류가 Korn shell도 있고요. Bourne shell도 있고요. 이렇게, 어, shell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입니다. UNIX에서 파일의 내용을 화면에 보여주는 거, 이거 뭐 아까 나왔는 내용인데요. 자, 화면에 보여주는 것은 cat입니다. 아, cat은 제가 맨 처음에 제가 한번 설명밖에 안 드렸는데 cat, 어, 씨에이티라고 이 명령어인데요. 화면에 보여주는 명령어입니다. 화면에 보여주는 거. 자, 문제 잘 읽어보셔야 되겠죠? 이천사 년 이월에 출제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어, UNIX에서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의 모든 파일을 보여준다라고 하네요. 그 작업 중인 디렉토리의 모든 파일을 보여주는 명령어는 어떤 것인가? 자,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의 모든 파일을 보여주는 명령어는요. 어, 엘에스라는 것은 목록을, 목록을 보여주는 거였죠. 목록을 보여주는 거였고, 어, 정답은 가가 되겠고요. 나의 엠브이는 move, 이동하는 거였죠. 이동하는 거였고, 씨디는 우리 change directory, 도스에서 change directory 역할을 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피더블유디는 현재, 현재 작업 중인, 계속 반복합니다. 저는 현재 작업 중인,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쓸 때 외우시면 됩니다. 디렉토리 경로, 경로를, 경로를 이제 볼 수 있는 명령어가 피더블유디입니다. 정답은 가 엘에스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UNIX 시스템은 shell이라는 명령어 해석기를 사용을 하는데 shell의 종류를 옳지 않은 것은 아까 shell의 종류 제가 어, 사, 어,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Bourne shell이 있고요. Korn shell이 있고요. 그 다음에 C쉘이라고 있습니다. C쉘은 요런 모양이라고 그랬죠. 요거는 꼭 외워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 시스템 shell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Bourne shell, Korn shell, C쉘 이렇게 세 가지 종류 꼭 외워주십시오. 자, 십칠 번입니다. UNIX에서 현재 작업 디렉토리 경로를 화면에 출력하는 어, 명령어는 어떤 것인가 라는 어, 문제네요. 경로라는 말이 들어가면 무조건 피더블유디입니다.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의 경로, 그래서 피더블유디 계속 반복하고 있죠. 피더블유디 이제 외우실 겁니다. 꼭 외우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십팔 번입니다. UNIX 명령어 중에서 압축 관련 명령어인 tar 명령어 옵션에 대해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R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파일을 추가한다라는, 새로운 파일을 추가한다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나가 X로 되어 있는데 이게 F로 될 겁니다. 아마. F는요, F는 지정된 파일의 내용을 테이프로부터 파일 시스템에 기록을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건 X가 아니고 F입니다. F. 이거 오타인데요. F고요. 자, 그 다음에 C는 주어진 테이프를 새로운 것으로 간주해서, 그래서 새로운 걸로 간주해가지고 파일을 저장하는 거를 C로 옵션을 주는 거고, V는, V는 이게 틀렸는데 지금 원래 그 오타까지 합치면 나도 틀리고 라도 틀리는 거죠. 그래서 F라고 하는 것이 이거다라는 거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에 나오는 V는 압축 해제 시 파일의 내용을 자세하게, 자세하게 확인할 때, 확인할 때 V를 씁니다. 그래서 어, 타르 명령어 자체가 압축 관련 명령어다라는 거 그 정도만 외워주시면 되는데, 지금 옵션에 관한 문제가 이천삼 년 삼월에 한 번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자, 명령어 옵션까지 외우려면 여러분들 외우실 거 황, 어, 되게 많거든요. 자, 그래서 어, 다른 거는 다 하지 마시고 일단은 기출 문제니까 십팔 번 같은 거는 한번 외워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되실 때 이것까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으로 넘어갑니다. UNIX에서 H, 어, WHO 명령은 현재 로그인 중인 각 사용자에 대한 정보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who 명령으로 확인할 수 없는 내용은 어떤 것인가 라는 건데요. 단말명이란 것은 컴퓨터 이름 얘기하죠. 이름. 그 다음에 로그인명은 그 사용자의 이름, 로그인할 때 이름. 그 다음에 로그인 일시는 언제 로그인 했는지 그 날짜. 이렇게 해서 사용 소프트웨어가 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이 사용 소프트웨어가 뭔지 그런 것까지는 who 명령으로는 알 수가 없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UNIX 기출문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